네, 오늘은 원하는 것을 얻는 질문법 두 가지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가 상담을 하면서 내가 준비한 이야기를 쭉 설명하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중간중간에 고객한테 고객의 생각을 물어보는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. 질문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어요. 고객이 원하는 것들을 찾아내는 경우도 있고요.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데 있어서 윤활제로 쓰기도 합니다. 질문하는 두 가지 형태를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고 계시면 고객을 처음 만났을 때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까라고 하는 고민은 줄어드실 것 같아요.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질문법 두 가지는 뭐냐면요. 아마 알고 계시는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폐쇄형 질문이고요. 두 번째는 개방형 질문입니다. 폐쇄형 질문 같은 경우에는 정량적인 수치를 뽑아낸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. 아니면 쉽게 예, 아니요로 답할 수 있는 질문들입니다. 예를 들어서 오늘 고객을 만나는데 교통수단에 대해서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. 이 장소로 오기까지 어떤 교통수단을 타고 오셨느냐, 그럼 자차인지 대중교통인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. 지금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시냐 라고 물어보는 거 또 폐쇄형 질문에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다, 아이가 몇 살이냐, 이런 것들이 폐쇄형 질문으로 단답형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를 내가 미리 준비를 해 가는 겁니다. 예를 들면 관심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카카오톡에서 발견을 해서 질문을 할 수도 있는 거죠. 제가 캠핑을 좋아하니까 아, 캠핑 다니시나 봐요. 캠핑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. 그렇게 yes or no로 대답을 쭉 가다가 이 사람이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을까라고 하는 정성적인 데이터가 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야 상담이 좀 더 풍성해진다고 보시면 돼요. 아까 캠핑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캠핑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? 개방형 질문은 why를 물어보는 겁니다. 왜 그렇게 하게 되셨는지를 물어보는 거죠. 아, 보험은 가입하고 계신가요? 보험을 가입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? 이런 식으로 고객들한테 본인의 생각을 좀 듣게 해서 이 사람이 보험에 대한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까지도 알아낼 수 있는 게 개방형 질문입니다. 고객과 상담을 할 때 처음에는 폐쇄형 질문으로 가볍게 대화를 좀 시도를 하시다가 고객의 생각이 궁금하실 때는 개방형 질문을 통해서 상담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들면 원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고요. 완벽한 프레젠테이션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